이천구 년 팔월 영국 서퍽주 입스위치에서는 단 구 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두 건의 잔혹한 살인극이 벌어졌습니다.
In my experience, I've not seen this level of violence, these type of injuries enacted by a fifteen-year-old girl.
당시 영국 전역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I think I can definitely say that over the thirty years of my police career, this would be one of the most shocking cases I've dealt with.
첫 번째 희생자는 마흔일 세 여성 로잘린 헌트였습니다. 이웃들은 며칠 동안 이어진 비명 소리에 신고했지만 로잘린은 끝내 구출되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발견된 집 안에는 단순한 구타를 넘어선 인간이 상상하기 힘든 잔혹한 고문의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온몸에 난 상처와 함께 치즈 강판이 고문에 사용되었다는 사실은 범인의 비인간적인 잔혹성을 증명했죠. 그리고 며칠 뒤 두 번째 희생자가 발견됩니다. 경찰 수사는 두 사건이 하나의 그룹에 의해 자행되었음을 밝혀냈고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된 인물은 놀랍게도 두 번째 희생자의 딸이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로레인 소프. 십일 세 남성과 함께 이 모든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십오 세 소녀였습니다. 그녀는 이 사건으로 영국 최연소 여성 이중 살인범이 되었죠. 도대체 무엇이 한 소녀를 이렇게 잔혹한 살인자로 만들었을까? 지금부터 로레인 소프 사건에 대해 들어가 보겠습니다. 처벌 실화냐? 로레인 소프 사건은 한 통의 실종 신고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천구 년 팔월 구 일 아파트 문을 부수고 들어갔을 때 수사팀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There were forensic officers there. The area was taped off. All of the windows of this property were open, which was a fair indication that a body had been discovered and it may have been there for some time.
She was lying clothed on the mattress in the bedroom of the property, partly covered by a duvet.
우리가 흔히 보는 알코올 중독자의 사망 현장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피해자의 얼굴은 무언가에 갈렸었고 몸의 상처 주위엔 소금이 뿌려져 있었죠. 이건 단순한 살인 현장이 아니었습니다. 흡사 전쟁터의 고문실 같았습니다. 사건 현장을 전체적으로 본 수사팀은 범인들이 사이코패스 성향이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For me, looking at this case, the level of brutality is really interesting, is really significant. The level of injuries, the torturous type activity that is evident.
이토록 잔혹한 폭행을 가한 것도 모자라 마지막은 약물까지 강제로 복용시켜 자살로 위장까지 하려 했기 때문이죠. 그야말로 악마 그 자체였습니다. 이후 도착한 부검 결과에 따르면 피해자 로잘린 헌트는 지속적인 구타와 폭행에 의한 쇼크사였습니다. 그리고 시신이 발견된 다음 날 사건 현장에서 불과 이 마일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두 번째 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A second body had been discovered virtually the day after and in fairly close proximity. Our suspicions, of course, when that happens is that they're in some way linked.
The body of Desmond Thorpe was found lying on a sofa.
The method with which Des Thorpe was killed was smothered with a cushion.
피해자는 마흔삼 세 남성 데즈먼드 소프였습니다. 그의 사망 현장 역시 처참했습니다. 수사팀은 데즈먼드가 쿠션이나 베개 같은 부드러운 물체에 의해 질식사 당했다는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첫 번째 사건과 마찬가지로 범인들은 그의 죽음을 자연사나 우발적인 사고로 위장하려 했습니다. 수사는 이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빠르게 좁혀 들어갔고 이틀 만에 두 명의 유력한 용의자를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밝혀진 사실은 영국 사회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죠. 십오 세 소녀 로레인 소프. 그리고 그녀는 바로 두 번째 희생자 데즈먼드 소프의 딸이었습니다. 존속살인. 십오 세 딸이 자신의 아버지를 살해하는 끔찍한 비극이 벌어진 것입니다. 단 구 일 만에 벌어진 두 건의 잔혹한 살인 사건, 그리고 그 중심에 선 십오 세의 살인범. 도대체 이렇게 어린 학생이 어떻게 이런 끔찍한 살인 사건의 주 용의자가 된 것일까? 그 답을 알기 위해서는 냉혹한 폭력의 길로 들어서기 전 그녀의 어린 시절부터 돌아가 봐야겠습니다. 로레인 소프의 어릴 적 시절은 비교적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았으나 이는 약물로 통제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부모가 이혼하고 가족이 해체되자 그녀의 삶 전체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십 대의 가장 중요한 시기에 그녀의 삶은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로레인은 사회복지시설을 거부하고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 데즈먼드 곁에 머물렀습니다.
Divorce hurts children. Under the best circumstances, it can be difficult. Under less than desirable circumstances, a divorce can be devastating for the child.
하지만 아버지는 그녀를 보호할 능력이 없었고 결국 로레인은 입스위치의 거리 음주 커뮤니티라는 위험한 환경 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Lorraine ended up on the street with basically homeless street people that drank. That was what they did. And many of them were more than twice her age.
그리고 그곳에서 폴 클라크를 만났습니다. 마흔일 세의 클라크는 폭력 전과가 있는 인물로 이 커뮤니티 내에서는 폭력과 협박으로 모두를 지배하는 링리더였습니다.
Paul Clark was an aggressive, manipulative bully. If he wanted something, he took it.
All I have to do is groom this child, train this child to be my puppet.
클라크는 로레인의 아버지 데즈먼드가 해주지 못했던 아버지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로레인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그녀를 특별하게 느끼도록 만들었으며 곧 그녀는 클라크에게 집착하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그녀는 클라크를 따르면서 술을 마시고 에이디에이치디 약물 복용까지 중단했습니다. 약물 없이 폭력적인 환경에 노출된 그녀의 공격성은 통제 불능이 되었고 그녀는 폭력을 사용하는 것을 재미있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로잘린 헌트의 고문과 데즈먼드 소프의 질식사, 두 사건이 연결된 시점에서 수사팀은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로레인 소프와 폴 클라크는 이천구 년 팔월 십일 체포되어 신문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수사관들은 충격적인 진술들을 듣게 됩니다. 로레인 소프는 첫 번째 살인에 대해 별다른 죄책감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그 잔혹함에 대해 웃고 낄낄거렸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로잘린 헌트에 대한 범행은 사소한 일에서 촉발되었습니다. 로잘린은 로레인의 복지 문제에 대해 우려하며 당국에 신고하려 했습니다. 이것은 폴 클라크에게 공포였습니다. 그들의 관계와 생존 방식이 끝날 수 있는 위협이었기 때문이죠. 이 분노와 두려움이 합쳐져 로잘린 헌트를 며칠에 걸친 끔찍한 고문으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로레인은 친구들에게 로잘린 헌트를 살해한 사실을 자랑처럼 이야기했고 이 소식은 데즈먼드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아버지는 딸의 범죄를 알고 경찰에 신고하려 했고 이는 곧 자신의 죽음으로 이어졌습니다. 수사팀은 로레인 소프가 이 살인의 단순 방관자가 아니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아버지의 머리를 짓밟았음을 시사했고 실제로 데즈먼드 소프의 시신에서는 운동화 발자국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 로레인 소프와 폴 클라크는 입스위치 형사법원에 섰습니다.
The first time I went to court, I, all I remember is Lorraine Thorpe laughing and giggling to Paul Clark as if it was a big, big joke.
두 피고인 모두 살인 혐의에 대해 유죄를 부인했습니다. 이 재판은 시작부터 난항이었습니다. 피해자와 피고인 모두 알코올 중독자 커뮤니티 소속이었기 때문에 범행 현장의 디엔에이와 지문 같은 법의학적 증거는 거의 의미가 없었습니다. 결국 사건의 유죄 입증은 증인들의 증언에 달려 있었습니다. 재판의 핵심 쟁점은 이것이었습니다. 십오 세 소녀가 성인 남성의 단순한 하수인에 불과했는가? 아니면 그녀 스스로 폭력을 즐긴 능동적인 가해자였는가? 로레인 소프의 변호인단은 그녀의 나이, 에이디에이치디로 인한 판단력 저하, 그리고 폴 클라크에게 당한 심리적 조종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The defence at the court also suggested that Lorraine Thorpe had little chance of being a happy adult, and it was always going to take someone like Paul to manipulate and coerce her into doing things that she didn't want to do.
반면 검찰은 로레인 소프가 능동적으로 폭력을 즐겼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로잘린 헌트를 구타하는 것을 친구들에게 자랑했고 아버지의 시신 위에 발자국을 남겼을 뿐 아니라 심지어 발자국을 찾을 것이라고 언급하며 자신의 행위를 인정했습니다. 검찰은 클라크의 영향력을 인정하면서도 로레인 소프가 폭력적인 삶에 익숙해졌고 피해자를 짓밟는 과정에서 권력과 통제력을 느끼며 이를 즐겼다고 역설했습니다.
The judge was sure that Lorraine could tell the difference between right and wrong.
폴 클라크는 살인 혐의로 최소 이십칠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로레인 소프는 클라크의 영향력을 고려했으나 그녀의 교활함과 폭력 가담 정도를 인정하여 최소 십사 년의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Was sentenced to a minimum term of fourteen years imprisonment.
Which I thought was unfair. I thought she should have got the same as Paul Clark.
로레인 소프는 이로써 영국 최연소 여성 이중살인범이라는 씻을 수 없는 기록을 남기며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이후 폴 클라크는 이천십사 년 감옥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로레인 소프는 수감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최소 복역 기간을 채운 후인 이천이십삼 년에 가석방을 신청했지만 현재까지도 거부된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떤 의견이 있으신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You had the easy way out. You, you wasn't beaten, you wasn't sl- you wasn't tortured. You had the easy way out. You couldn't do the prison time, so you just chose the easy way out.
처벌 실화냐?